안녕하세요. 통역사로 활동 중인 심야영어입니다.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 생긴 재미있는 표현을 몇 가지 알아볼 건데요. 우선 코로나는 영어로 여러 가지 단어로 불리고 있어요. Coronavirus, COVID, COVID-19, 그리고 역병을 의미하는 팬데믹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요. 자가격리, 확진자 등의 표현을 영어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자가격리는 self-quarantine이라고 하시면 돼요. 나 2주 동안 자가격리했어. I was self-quarantined for 2 weeks. I was self-quarantined for 2 weeks. 같이 해볼게요. I was self-quarantined for 2 weeks. 코로나 때문에 다들 살 많이 찌셨나요? 그래서 한국에도 확진자라는 단어가 생겼듯이 미국에서도 이 확진자라는 단어를 의미한 단어가 생겼어요. Quarantine 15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. 이 표현은 Freshman 15이라는 표현을 응용한 거예요. 미국에서는 대학교에 입학을 하면 첫 해에 15파운드를 증량한다고 해서 Freshman 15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격리하다가 살이 찐 것을 Quarantine 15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표현이 저희가 쓰는 확진자와 가장 유사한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뉴욕타임즈에서 Don't be ashamed of your quarantine 15. 코로나 때문에 살찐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의 기사를 낸 적도 있었어요. 또 원래라면 그냥 살 빼는 방법, How to lose weight 이라고만 했을 텐데 코로나 시국에 찐 살, 즉 quarantine 15을 빼는 방법, How to lose quarantine 15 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quarantine together 이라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. 미국에서는 국가에서 lockdown을 시행했는데요. 이 때문에 커플들이 떨어져 있기 싫어서 이참에 같이 격리를 하면서 동거를 시작했다고 해요. 그래서 lockdown 때문에 함께 격리를 시작하며 동거하는 것을 quarantine together 이라고 표현해요. I decided to quarantine together with my boyfriend. I decided to quarantine together with my boyfriend. 같이 해볼게요. I decided to quarantine together with my boyfriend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즐거운 밤 보내세요. Good night.